꽁무 깔먹고
도랑 쪼가리 잡고 님도 뭐 뽕까지 딴.
마당 쓸고 동전 줍고 깡쌤 강의 보고 실력 하나 없고 등등등 좋습니다. 또 돌아온 2차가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또 달달한 걸로, 아까는 조금 매콤한 걸 먹었으니까 이제는 달달한 걸 먹겠습니다.
네.
자, 달달한 것의 대명사는 역시 이렇게 초콜릿과 케이크와 도넛과, 와우, 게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천재다, 소시지.
음, 음, 어, 어,
<laughs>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커피. 자, 커피를 마셔야 뭔가 정리가 되고 정신이 맑아지면서 더욱더 만담의 꽃이 핀다는, 그쵸?
정리가 되고 쓸어내려요. <laughs> 카페인 중독이어라.
아, 이어라, 이어라, 이어라.
<laughs> 이어라. 아유.
여러분은 깡중독이어라.
<laughs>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영상 보시면 뭐 하나 얻어갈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러면서. 그렇지, 그렇지. 우리 원래 그 컨셉이 대본도 없고 콘티도 없고 너무 없다.
아, 심지어 저 네, 날 것이다.
너무 날 것이다. 생날 것이다. 이렇게 리얼리티가 어딨냐며.
하지만 네, 좀,
그냥 주저리 주저리 꼬리에 꼬리 물다 보니까 국어가 그냥 공부가 됐네? 이런 느낌.
네, 그럼요.
그러니까 죽고 싶어 아니야. 예예예.
자, 일단 한번 케이크를 맛보시 와요. <laughs> 네, 한입 기미상무처럼 일단 하나 맛보시 와요.
아. <laughs> 한번 맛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시폰 케이크가 참 맛 좋아.
아, 으, 에, 에, 에.
그냥 사르르 녹아.
음, 사실 케이크가 이제 또 크리스마스 하면 또 케이크 하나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게다가 생일하면 또 케이크고. 생일 언제죠?
아, 저 1월 21일이에요.
아, 괜히 물어봤다.
네.
아싸, 불싸.
<laughs> 네, 금방이고요. 네, 금방이고요.
<laughs> 금방이네.
아, 사실 근데 그런데 우리가 케이크가 되게 어려워요. 케이크라고 해야 되는지, 케이크도 또 키읔 받침을 해야 되는 기역인지.
그니까. 그렇지. 키읔인지 기역인지. 그러니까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음, 어, 맞아요.
뭐 여러 가지야. 그러나 정확하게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네.
자, 외래어 표기법에서는 당연히 케이크.
네. 케이크라고 해주셔야 돼요.
케이크가 맞아요.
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케이크, 생일 케이크 준비했다.
어, 네. 그럼요.
좋습니다. 요거 도너츠, 도나스.
아, 네.
<laughs> <laughs> 도나스.
사실 저는 지방 사람이라 도나스가 편해요.
근데 약간 도나스가 기분이 좋아.
어, 앙꼬 도나스. <laughs> 앙꼬 도나스.
<laughs> 도나스, 도나스.
음,
그러나 도너스 안 돼.
음.
도너츠 안 돼. 도, 넛, 시옷입니다.
넛.
시옷.
네, 시옷. 중요한 건 시옷이에요. 왜죠?
시옷. 왜냐하면 외래표고 받침은 7개만 허용합니다. 가녀린 마법사요. 가녀린 마법사요.
음,
그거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시옷.
그렇지. 그러니까 티읕이나 이런 거 안 돼요.
우리가 늘 디귿이 되게 헷갈리는데, 디귿이 아니라 시옷이라는 시옷.
그니까 디귿이. 시옷이야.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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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그럼요.
그러니까 굿모닝 할 때도 디귿하면 안 돼.
맞아요.
시옷. 슈퍼마켓 할 때도 시옷.
음. 근데 외래어 표기법에서 제가 알기로는 유 쓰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켓 할 때도 라켓, 라켓, 시옷.
야요요 이렇게 이중모음 안 되는데, 네.
그러지. 그래서 주스 할 때 유 안 돼, 유 안 돼. 주스, 주스. 응.
근데 슈퍼마켓은 왜 되죠?
그건 왜 돼요? 궁금해요.
아, 아, 네.
제자님 알려주세요. <laughs>
슈퍼마켓이나 버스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관용적으로 이렇게 써오다가 굳어진 표현들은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런 거 많아.
그렇죠.
우리 왜 바나나라고 해야 되잖아.
엄청 많아요.
No no no, 그냥 바나나.
샴푸도.
그렇지. 그 다음에 오렌지.
네.
일음절 강세잖아, 영어에서.
맞아요.
아니, 어떻게 되지? 오렌지.
오렌지.
그렇지. 그 다음에 왜 우리 한혜진 같은 언니들.
모델.
No, no. 그죠. 원래 모델, 뭐, 아니지, 모델.
마라 해줘야 되구나.
그냥 그렇게 쓰고.
모델.
그 다음에 카메라.
그럼요.
아니, 그냥 카메라.
네, 카메라.
이렇게 쓰면 되죠. 버스.
네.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런 건 조금, 인정해주고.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 야여요는 왜 안 된다고 해놓고 슈퍼마켓은 슈가 아니라 슈냐며.
관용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조심해야 돼. 맞아, 맞아. 아우, 재밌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사실 디저트야.
네, 그냥 진짜 먹으려고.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또 위에 뭐가 발려져 있다? 요게 초콜릿?
네. 아, 쪼고레트?
초콜릿?
<laughs> 초콜릿?
초콜릿. 쪼꼬리.
초콜릿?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초콜릿?
뭐예요? 정답은 초콜릿 되겠습니다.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아니고요.
아니고요. 에, 초콜릿.
영어 발음은 뭐 초콜릿이지만, 네, 초콜릿이에요, 여러분.
초콜릿. 그렇지만, 예, 그 초콜릿 되게 잘 나와, 시험에. 도넛, 케이크 잘 나와.
근데 이거 되게 헷갈려요. 초콜릿도.
그럼.
왜냐면 뭔가 이상하거든, 머릿속에서. 우리는 초콜릿 같은데, 초콜릿인과 심지어 티읕 받침이랑도 약간 헷갈리고, TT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이런 날방.
<laughs> 네.
뽀비하네요?
네, 원래 다른 데는 이렇게, 예.
그러니까, cat도 마찬가지인 거야.
맞아요.
Cat도, 캐에다가 시옷 받침 써야 되는 거지. 네. 뽀비 오빠, 반가워요. 인사 한번 해주시고. <laughs>
원래 이렇게 방송 욕심 타는 친구라서.
맞아, 맞아. 근데 원래 무관심한데 오늘따라 또 음식 향을 맡으시고 달콤한가요? 요거 잼잼!
네.
아침마다 내가 이 토스트에 발라먹는 요 잼.
네.
잼하면 안 되죠.
잼.
잼, 맞아요. 잼.
잼입니다, 여러분. 잼.
게다가 재즈 안 되고 재즈.
맞아요. 재즈.
사실 이게 홈 카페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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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홈 카페.
카페. 여러분, 카페예요.
카페, 그쵸.
카페 아니고 카페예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또 뭐가 있냐면, <laughs> 네, 엉덩이가 있네요.
<laughs>
네, 엉덩이가 있고.
뽀비 엉덩이가 요거죠.
네. 아, 요게 근데 진짜 더 중요하죠.
자, 여러분 많이 드셔보셨죠?
네, 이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아침마다 등장하는 그 아이.
그치, 그 소스와 함께.
네, 핫소스와 함께. 근데 뭔가요, 이게?
이게 뭐예요?
계란 프라인가 후라이일까?
프라이, 후라이.
근데 사실 우리가 화이팅?
어우, 화이팅.
후라이팬?
그치, 후라이팬. 특히 홈쇼핑에서 후라이팬이라고 항상 쇼스 많이 팔아.
후라이, 후라이. 뭔가 기분이 후라이 같은데, 사실은, 네.
아니죠. 프라이. 달걀 프라이, 계란 프라이, 프라이팬, 파파파 파이팅.
파이팅. 그 다음에 패션.
나 파이팅 팻말도 있잖아.
그럼요. 패션도 패션인가 뭐, 패션, 뭐, 이거 같지만, 패션.
오, 패션, no no no. 패션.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패션.
이거 되게 중요해요.
프라이 직접 해슈.
그 다음에 버터도, 부터, 버터, 버터 아니고, 버터예요.
어우, 느끼해. 버터.
버터.
무미건조하게 버터.
하나 또 말씀해 주시죠.
이거 천하. 응.
정용 만세, 백호 만세.
<laughs> 전.
그 만만세 그거고요.
만세. 근데 이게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지. 요거.
맞아요.
주황색 봉투 안에 들어있는 요거.
네.
미니!
네, 미니로 준비했어요.
보통 우리 친구들 소세지라고 하죠.
소시지.
네?
네, 정확한 발음은 소시지.
아, 소시지. 그쵸. 근데 아니야. 그냥 어떻게 한다고?
네. 소세지 아니에요, 절대.
소세지 아니고 소시지.
네, 이거 진짜, 이거 많이 틀려요, 소세지.
소시지. 소시지 중요합니다. 소시지.
또, 케찹일까?
그치, 요거. 케찹일까?
케찹일까?
케찹일까? 케첩일까? 케첩일까? 케첩.
<laughs> 뭐, 네, 케첩이죠.
<laughs> 정답은? 케첩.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은근히 어려워.
받침 없어요. 캐는 받침 없고요.
그치, 첩.
네, 어이고요. 네, 첩도 첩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치. 그렇죠. 그래서 괜히 여러분 뭐 피읍 쓰려고 하지 마세요. 비읍만 돼요. 비읍. 비읍, 비읍.
네. 파이팅이나 화이팅 같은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F랑 P가 우리 귀에는 다 피읍으로 들려요.
그렇지.
그래서 왜 페, 페의 차이인데 우리는 1음절로만, 그러니까 하나로만 우리가 1대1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맞아. 맞아. 무조건 하나로만, 그치. 하나의 표기는 하나로만 딱 발음하기 때문에 우린 다 같이 피읍으로.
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파이팅. 프라이팬? 그럼 치킨도 프라이드.
그렇죠, 프라이드.
프라이.
후라이, 근데 우리가 다 후라이드 치킨이라고 써있잖아요. 더 맛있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긴 해.
<laughs>
웬 프라이 하면 그치만 프라이. 게다가 우리 돈가스.
이거 진짜 돈가스도 저는 뭔가 가지고 뭔가 돈가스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
돈가스. 그치. 돈가스 맛있어 보이는데 사실은 돈, 가스, 돈가스, 돈가스.
가스예요, 여러분. 돈가스.
돈가스.
지금 제가 아까 여기서 슬쩍 보여드릴 순 없지만 저기 먹을 게 지금 쌓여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저쪽 아일랜드 식탁 위에
한쪽 병, 한쪽을 다 채운 먹을거리.
저걸 공개하는 순간 너무 심한데?
네. 네, 밀돼지 눈물.
미륵돼지 된다, 미륵돼지.
<laughs> 네.
숨 쉴 때.
<laughs>
<laughs> 몇 살? 7살. <laughs> 대답도 안 했는데? 뽀비. 뽀비, 뽀비. 뽀비야.
이렇게 <laughs> 애묘인이지만, 사랑은 국어를 받고.
<laughs> 애묘인인데 사랑은 국어래. 집사의 길은 멀고도 험하지. 너 어떻게 울어? <laughs> 자, 야옹.
냐옹?
야옹야옹? 야옹야옹. 내가 또 야옹야옹 할 말 많은 거 알지?
냐옹냐옹. 네.
아, 기다려주세요.
냐옹냐옹에서 만나요?
야옹야옹입니다.